안녕하세요. 동구스포츠클럽 농구쌤 김성우입니다. 오늘은 기본적인 드리블, 파운드 드리블과 크로스 드리블, 체인지 드리블이라고 하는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드리블을 제자리에서 연습하고 할 수 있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장 드리블의 기본이 되는 파운드 드리블입니다. 파운드 드리블은 다리를 벌리고 기마자세처럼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조금 더 낮춰주시고요. 상체는 살짝만 구불려서 시야가 확보될 수 있도록 먼저 낮은 파운드 드리블을 쳐보도록. 높은 드리블 준비. 이번에는 크로스 드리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로스 방향을 바꾸는 공이 좌우로 움직이는 드리블. 똑같이 자세를 잡고 파운드 드리블을 두 번 치고 옆으로 볼을 천천히 넘겨보겠습니다. 준비. 이번에는 파운드 드리블을 한 번 치고 크로스 드리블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가동 범위까지 사용하면서 실제로 공격을 할 수 있는 준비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동 범위란 내 몸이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말합니다. 준비.
이번에는 더블 크로스입니다.
Everything changes.
이번엔 의자를 활용해가지고 크로스 드리블을 연습하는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입니다. 자세를 잡고 가운데 정면 보면서 자연스럽게 손도 움직여주고, 이 움직이는 손은 off hand. 나중에 영상에서 off hand 활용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겠지만 공을 양손을 자유자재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연습하면 효과적입니다. 이번에는 함께 할 수 있는 연습 영상입니다. 똑같이 치는데 파운드 할 때 좀 빠르게 해보겠습니다.